그 저희가 이거로 이미지를 하, 할 건데 이거 회색으로 줘서 이거 빨간색 노란색인지 노란색인지 파란색인지 갈색인지 정색 같은데 저가 모르겠어요. 저가 기억해가지고 이거가 그 처음 와서 잘 몰라요. 거짓말 아니라 진짜로 진짜로 못하네요. 진짜로. 그러니까 앞으로도 제가 바꿔 제가 해볼 건데 지금 이거 이거의 동대 이렇게 뽑아서 그 저희가 이거에 한번 뽑아보고 이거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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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되는지 저가 내 거로 휴대폰으로 검, 네이버에서 검색하면 그런 거 나올 거예요. 이런 거. 너구리 이런 거 한번 해볼게요. 꺼꺼꺼꺼꺼. 먼저 내 거로 살 챙기고 그, 그, 이거 얘 제가 껐다 껐다 껐, 껐다 켰다 이렇게 반복해서 켤 수 있네요. 제가 한번 노래를 찾아보고 춤추는 거 방법 알려줄게요. 어떻게, 어떻게 되냐면은
너 아닌 척하지마. 눈에 보이지만 넘어가는 girl What did you do yesterday?
이미 알아요? 한번 볼게요.
고민 척하지마.
알아요?
영거래지만 넘어가는 girl What did you do yesterday?
좀 알아요? 음, 잘 트네.
What did you do yesterday?
저 알아요? 도, 도깨비? 이거 뭐냐, 사촌을 샀어요. 이거에 소리 들어가지고 제가 너무 안 돼요.
싹트네 싹터요. 내 마음에 사랑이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
저 봤어요? 저거 노래 같이 같이 부를게요.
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
탭, 탭해서. 네, 샀어요. 그만 사나이. 사트네 샀어요.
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
내 맘 사나이. 사트네 샀어요.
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사랑이 싹터요
그만 사나이. 파도의 파도처럼 그가 섰어요. 하트네 샀어요.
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.
내 맘 사나이. 지금 삼월이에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도깨비 호마트 해볼까요? 도깨비 봐? 이거 했다. 재밌어요, 보실래요? 얘가 내 얘가 좋아하는 좀 도깨비예요. 도깨비.
널 품기 전 알지 못했다. 내 몸은 세상 이토록 찬란한 것을 작은 숨결로 닿은 사랑 겁없이 나를 불러준 사랑
아, 친구들이 제 부르는 거. 모두를 달았다 누가 부르 누가 부르도 부르대 누가 부를까 어렵게 나를 바라와 보라지 등으로 그러구리 나였다.
참 잘했죠? 오늘은 동영상 끊을게요. 자, 동영상 끊을게요. 기획하고 기독하고 할게요. 저희 마음, 남, 마음, 저가 마음 하나에 저가 친구들과 다 어리고 참 좋아서 우리도 참 마음도 착해지고 부모님도 말씀 잘 듣고 제가 그러고 싶었지만 우리가 엄마가 엄마나 아빠나 참, 참 드릴게 그 친구한테 하나에 바라주고 논담 바라세요. 저희가 요리가 지금 저희가 저희가 보고 싶어서 올 거래요. 그래서 누구 저, 저희가 저가 저가 첫 번째로 말해줄게요. 첫 번째는 요리가 울어주고 다음에 그, 그 보, 보고 싶을 때 김호님이 전화 그 전화 전화 그 받는다고 생각해 그렇게 전화 드렸어요. 그리고 문자 보내주고 카톡으로 보내게 주라고 제가 보내가지고 유리가 유리도 마음 착하고 유리도 엄마나 아빠나 아, 참 말 듣고 앞으로도 참 잘하세요. 오늘은 평산중학교 일 학년 삼 반이에요. 오늘은 동영상 끝낼게요. 오늘은 여기까지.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